안녕하세요 여러분, 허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학접기 꿀팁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이렇게 사각주머니에서 마름모 모양의 이렇게 길쭉한 모양으로 어떻게 쉽게 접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사각주머니 접기가 잘 안되는 친구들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사각주머니가 이렇게 있는데요. 가운데에 선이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작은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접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한 번 더 눌러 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데요. 보시면 위쪽에 이렇게 선이 있습니다. 여기에 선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쉽게 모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아래쪽에서 이렇게 위쪽으로 천천히 좀 끝까지, 끝부분까지 잘 접어주시면 됩니다. 접으신 다음에 한 번 더 눌러 주십시오. 자, 여기서 다 펼치신 다음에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연스럽게 모양이 잡히고요. 그리고 오른쪽부터 이렇게 눌러주시면 아랫부분은 잘 됩니다. 윗부분은 반대쪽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천천히 눌러주시면 모양이 잘 잡히고요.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 눌러주시고 위쪽 부분은 천천히 접어주시면 모양이 잘 잡혔죠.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뒤쪽 부분에 사실 이렇게 선이 있지만 한 번 더 접어주시면 더 쉽게 접을 수 있습니다.
마찬가지로 이렇게 펼치시고요. 바깥쪽부터 안쪽으로 천천히 접어주시면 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학접기를 할 때 제일 중요한 모양이죠. 이렇게 길쭉한 모양. 이건 다이아몬드 같기도 하네요. 잘 안되는 점이 있거나 그런 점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좀 더 연구를 해서 학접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관해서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